안녕하세요. 예, 오늘 수리하게 된 이런 기계는 파프사의 그렇죠? 유명한 회사입니다. 파프 미싱의 허비 모델명은 1020이라는 이런 재봉틀을 수리하게 되었습니다. 이 재봉틀은 타일랜드, 그러니까 태국에서 제조된 파프 제품인데요. 예, 파프 제품의 특징은 아주 튼튼하다는 이런 장점이 있는 기계입니다. 예, 긴 세월 사용하셨는데 이 기계는 생산된 지는 한 18년 정도 된 이렇게 경과된 재봉틀입니다. 근데 이 기계를 사용만 많이 무리하게 사용만 하시고 기계 조정을 받지 않아서 바느질이 계속 사용만 하시다가 바느질이 안 된다고 그러면서 가져오셨습니다. 수리를 의뢰하셨는데 전체 이 기계를 분해해 보니까 지금 지그재그 바느질에서 좌우 바늘 침과 각판에 침판에 유격이 틀어져 있어서 이 부분을 모두 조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미시를 끌어주는 요 반달과 요 타이밍이 약간 유격이 생겨서 소음이 굉장히 컸었습니다. 그래서 요걸 지금 조정을 했고, 그 다음에 벨트 있죠. 벨트가 타이트하지 못하면은 소음이 굉장히 큽니다. 이 기계 벨트 조정해서 다음에 톱니 조정기, 이 재봉틀 사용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은 실수를 하는 게, 초보자분들은 이거 노루발이라 그러죠. 그렇죠. 이걸 탕 이렇게 힘줘서 눌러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재봉틀을 아주 오래 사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잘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소음이 살짝 내릴 때 탄력감이 있도록 살짝 내려서 바느질을 하시는 이런 습관이 꼭 필요하겠습니다. 이렇게 탕탕 내려주면 톱니 이송장치까지도 고장이 나서 옷감을 못 밀어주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예, 요 기계 모두 톱니 이송장치까지 수리를 마치고 이제 전체 조립을 해서 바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하부를 조립할 때는 이쪽에 수리를 위해서 풀었던 이 볼트를 모두 잠가주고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잠가 주셔야 이게 마무리가 되겠죠.
네 곳을 모두 이제 잠가주고, 커버죠. 모터 커버, 조정이 된 모터 커버를 이렇게 끼워서 이곳에 볼트 하나를 잠가주면 이 부분도 마무리가 되게 되었습니다. 커버 분리하는 방법도 요 기계는 이곳에 한 군데, 요거 볼트만 풀어주면 커버가 벗겨지죠. 그 다음에 전면 커버, 램프 부분의 커버, 견고한 기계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유명한 기계입니다. 이 파프 재봉틀. 이 볼트 하나만 풀어도 전면이 커버가 분리되기 때문에 가정에서도 수리를 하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윗실을 끼워주고 밑에 실을 끌어올려주고, 노루발 밑에 옷감을 넣어주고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3라고 그래가지고 지그재그 바느질이죠. 이렇게 박음질이 한 땀씩 건너뛰었던 게 완벽하게 수리된 이런 모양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직선 바느질, B3의 직선 바느질을 보겠습니다. 후진 버튼 정상.